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 18일 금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서 하신 일 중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건은 바로 300명의 용사로 메뚜기와 같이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미디안 족속을 물리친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300명의 용사를 선택하시기 위해 싸우러 나온 이스라엘 군사 32,000명 중에서 누구든지 두렵고 무서운 자들은 돌아가라고 하십니다. 22,000명이 돌아가고 남은 사람이 10,000명이었을 때 그들을 시내로 인도해 물을 마시게 합니다. 앞을 보며 손에 물을 떠서 마신 사람들은 남게 하시고 개와 같이 자기 혀로 물을 핥는 자는 돌아가게 하십니다. 이때 돌아간 사람들이 99,700명이었던 것입니다. 인간의 지성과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 하늘의 메뚜기 떼와 같고 해변의 모래와 같이 많은 미디안 족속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의 생각과 다릅니다. 하나님께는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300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메뚜기, 해변의 모래는 숫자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미디안과의 싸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지금의 어두운 현실을 바라보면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봄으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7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사사기 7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그때 여룹바알 곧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온 백성이 일찍 일어나 하롯의 샘 옆에 진을 치니 이에 미디안 족속의 군대는 그들의 북쪽에 모레의 산 옆 골짜기에 있게 되었더라. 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와 함께한 백성이 너무 많으므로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족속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이 나를 대적하고 자기를 치켜 세우며 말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염려하노라. 그러므로 이제 가서 백성의 귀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누구든지 두렵고 무서운 자는 길르앗산에서 일찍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백성 중에서 돌아간 자가 22,000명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더라. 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아직도 백성이 너무 많으니 그들을 데리고 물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키며 네게 말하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바로 그 사람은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키며 네게 말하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못하리라 하면 그는 가지 못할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에 그가 백성을 데리고 물로 내려가매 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는 개가 핥는 것 같이 자기 혀로 물을 핥는 모든 자를 따로 세우고 또 무릎을 꿇고 마시는 모든 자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라. 손에 입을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백성의 남은 자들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시니라. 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물을 핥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 족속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다른 백성은 다 각각 자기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이에 백성이 양식과 자기들의 나팔을 손에 들매 그가 이스라엘의 나머지 모든 사람을 각각 그 사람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군대는 그의 밑에 있던 골짜기 안에 있더라. 바로 그 밤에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서 그 군대에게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그러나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종 부라를 데리고 그 군대에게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리하면 그 뒤에 네 손이 힘을 얻어서 그 군대에게로 내려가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가 자기 종 부라와 함께 그 군대 안에 있던 무장한 사람들의 외곽으로 내려간즉 미디안 족속과 아말렉 족속과 동쪽의 모든 자손이 골짜기를 따라 누웠는데 그 수가 메뚜기같이 많고 그들의 낙타도 수없이 많아 마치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보라, 어떤 사람이 자기 동료에게 꿈을 고하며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보라, 보리빵 한 덩이가 미디안 군대 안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른 뒤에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뒤엎음에 그 장막이 쓰러지니라 하니, 그의 동료가 응답하여 이르되 이것은 다름이 아니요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그 온 군대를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천국 때 내가 볼 모든 것들 아름다운 별과 진주문 그 맑은 황금길 어떻게 들어갈까 어떻게 용서받나 내가 행한 모든 죄악 내가 행한 악한 일 여호와의 임재 앞에 그 왕좌 앞에 설 때 나의 죄가 익힐 때 나의 죄를 들을 때 나의 죄를 확인할 때 나의 마음의 질문은 영원한 벌을 받지 않고 지옥 가지 않을까. 예수님의 보혈 내 마음의 소망 예수님의 보혈 날 위해 흘렸네. 나의 의로운 행위가 아닌 내 죄를 위하여 어두운 갈보리 달리신 능력의 나무 그 십자가 오직 내 소망 예수님 보혈. 깊은 계곡 걸을 때에 나갈 길이 없을 때 거친 고난 슬픈 절망 나를 사로잡을 때 그때 예수님 보내 날 위해 흘린 보혈 내 손 들어 주님 찬양하며 승리를 외치리. It's through the blood. That's all I have to fear. It's through the blood that Jesus shed for me. Not by works of my own righteousness, for filthy rags are there, but Because of that rugged tree hanging on the Calvary, that is my only plea is through the blood. 어두운 갈보리 달리신 능력의 나무 그 십자가 오직 내 소망 예수님 보혈.